조건부확률. 어, 오늘은 딱 선생님이랑 딱 두 문제만 공부를 할 거예요. 딱 두 문제. 조건부확률은 정확하게 두 문제로 압축이 돼. 두 문제만 정확하게 배우면 완벽하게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표 읽어주기. 두 번째가 아몬드 땅콩이야. 자, 선생님은 얘를 이제 유형을 일반 남자라고 너희들하고 약속을 할게요. 자, 표 읽어주기 문제는 일반 남자 문제, 아몬드 땅콩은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꼴이라고 일단 우리 학원만 이렇게 약속을 합시다. 자, 오늘 딱 이거 두 문제만 배울 거야. 오케이? 자, 우리 이제 그 확률, 확률. 어, 어떤 표본, 표본 공간 X가 있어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이다. 그 다음에 어떤 A라는 사건이 짝수라고 쳐서 이, 사, 육이라고 쳐요. 그럼 이제 우리 A가 일어날 확률은 이분의 일이라고 하지? 그죠? 자, 요걸 표본 공간 뭐 A가 일어날 확률. 이건 다 이제 중학교 때 다 했던 거야. 맞아? 자, 그러면 이런 게 수능에 나오진 않아요. 안 나와. 근데 뭐가 나와? 딱 얘만 나와. 딱 얘만. 요것만. 자, 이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얘기를 할 건데, 일 반, 이 반, 다음에 여기가 남자, 여자, 다음 양녀. 자, 지금 쌤이 적는 거 다 똑같이 다 적을 수 있도록. 자, 남녀 성비 정확하게 맞추고, 오늘 이 딱 두 문제를 암기할 거야. 암기. 암기. 그냥 완전히 그냥 외워버릴 거예요. 정확히. 오늘 이 수업 잘 이해를 하면 수능 또는 육모, 구모 사 점 상승. 이거는 틀릴 수가 없어. 정확히 배우기만 한다, 한다면 학생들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다 맞추는 문제. 배우면. 선생님 머리를 잘랐네? 귀엽구만. 응.
다 적었니? 자, 지금 전체가 백 명이잖아. 백 명. 자, 선생님이 일반이라는 사건을 내가 A라고 할게요. 다음에 이 반 사건은 B, 다음에 어, 남자 사건은 C, 여자는 D라고 합시다. 이렇게 D 이제 기호를 써서. 그러면 자, P, A. 내가 학생들을 다 모아놓고 누구 하나를 딱 초이스를 했을 때 그 학생이 일반일 확률이 얼마일까? 분명. 그 학생, 학생들 전체에서 일반을 뽑을 확률 얼, 얼마겠어요? 그렇죠. 백분의 사십이지. 간단한 거야. 요건 중이 거야. 그죠? 요건 백분의 사십. 그래서 뭐 그냥 십분의 사 이렇게 쭉 적으면 되겠죠. 그죠? 자, 다음에 그럼 또 한 연습. 자, 내가 전, 전체 학생에서 어, 남자를 뽑을 확률 채연이 얼마니? 백분의 오십이죠. 그죠? 백분의 오십. 간단하지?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전체 학생에서 신영이 A교시는 뭘 의미할까? 일반이고 남자가 동시에 되는 거죠. 그럼 뭐야? 일반 남자란 얘기지. 그지? 어? 오늘 내용과 조금 닮았어. 자, 자, 전체 학생에서 일반 남자를 뽑을 확률은 얼마? 그렇죠. 얘는 백분의 십이에요. 백분의 십. 그럼 요거는 십분의 일과 똑같죠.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그 다음, 뭐, 어, B교 D가 있어. 그러면 B교 D는, 준영아, 얘는 뭐라고 읽으면 될까? B교 D는 여기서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
음,
얘가 일반 남자야. 그럼 요거는?
오분의 일,
아니, 아니, 그냥 해석. 얘가 지금 일반 남자란 말이야.
백분의
아니, 아니, 해석, 해석. A교 C가 지금 A가 일반이고, 어?
B반 여자, B반 여자, 일반, 아, 이반 여자.
그래, B반 여자, 그지? 음, 그 얘기. B반 여자, 보이니?
네.
자, B반 여자. 내가 이 얘기를 왜 묻는 거니? 시험 문제에서 B교 D라고 말을 안 해줘요. 그냥 이반 여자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럼 이걸 보고서 그 글씨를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거 얼마 나오니? 준영?
어, 백분의
백분의 그렇죠.
이십.
백분의 이십 나오죠. 그죠? 자, 생각이 한 번 더 합시다. A교 D는 뭐라고 읽으면 돼?
일반 여자.
그럼 얼마 나와?
십 분의 삼.
그렇죠. 백분의 삼십. 이제 이거 알겠지, 그죠? 표현? 그지? 됐어요. 자, 이제, 이제 새로운 거 하나를 더 배웁시다. 새로운 거. 요거 이제 지울게. 요건 지웁시다. 요거 지우고요. 자, 이제 요렇게 한다는 건 이해를 했고. 그럼 다시. 일단은 전체 학생에서 일반을 뽑을 확률은 아까 얼마였어? 백분의 사십이었어. 맞지? 다음에 어, 전체 학생에서 일반 남자를 뽑을 확률은 백분의 십이었지. 됐냐 여기까지? 그죠? 일반은 백분의 사십. 왜? 일반 전체 학생이니까. 다음에 에이오씨는 뭐야? 일반인데 일반 남자니까 그 백분의 십. 됐냐 여기까지? 좋아요. 자, 근데 이제 뭘 할 거냐면 상황이 좀, 좀 달라. 지금 나는 그냥 전체 학생을 모아놓고 초이스를 한 거야. 근데 이번엔 좀 달라요. 선생님이 일반에 누르려고 딱 들어갔어. 드르륵 들어갔어. 그러면 일반이면 일반밖에 없겠지. 그지? 그러면 그 일반에서 내가 누가를 딱 뽑았을 때 그 학생의 남자의 확률 얼마였어? 일반 학생만 모아놓은 상태에서 누군가를 뽑았을 때 남자의 확률 얼마야? 사십분의 십이겠죠. 맞니? 왜? 일반 들어갔으니까 일반 학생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면 말을 좀 바꾸자. 내가 하나를 누군가를 딱 초이스를 했어. 근데 그 학생이 일반 학생이었어. 일반 학생이었을 때 걔가 하필 남자일 확률. 같은 얘기죠. 일반에 들어가서 누군가를 뽑았을 때 남자인 거나 내가 누군가 하나 골랐어? 너 몇 번이야? 네, 일반이요? 그러면 하필 걔가 어, 무슨 남자네? 남자의 확률. 남자의 확률. 그지? 그럼 뭐야? 일반 안에서 뽑은 학생이 남자면 사분의 일 되겠지. 그지? 아, 그럼 걔는 기호를 어떻게 하면 될까? 자, P, P. 일단 일반이 일어난 거야. 그죠? 그러면 C, 바, A. 바로 잘해야겠다. C, 바, A. 그죠? 자, 뭐 해야 돼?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전제 하에서 B, C가 일어날 확률인 거야. 오케이? 그럼 내가 일반을 골라놓은 상태에서 걔가 하필 남자일 확률. 알겠니? 이거. 자, 이렇게 쓰기로 하자. 오케이? 그럼 얘는 얼마야? 사십분의 십이죠. 그죠? 자, 사십분의 십인데, 인데. 자, 여기 두 개 다 정리하자. 정리. 정리. 이제 지금 배운 게 조건부확률인데, P A bar B는 피비분의 피에이교 B라는 공식이 있어요. 자, 얘를 외우려면 이걸 이해합시다. 잘 봐야 돼, 이거. 이건 이제 이해를 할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 얘 피씨 바 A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자, P, 어, P, 어, C 바 A는 이 공식에서 그대로 피에이분의 피씨교 A랑 똑같죠? 맞아? 근데 아까 얘가 얘가 사십분의 십이었잖아. 그지? 근데 잘 봐. 아까 피에이가 얼마였는 거 아니? 얘가 백분의 사십이었죠. 그죠? 다음 피에이교 C나 C교 A랑 똑같잖아. 그죠? 그럼 피씨교 A는 뭐야? 백분의 십이었지. 그지? 이거 풀면 얘랑 똑같지 않니? 그지? 사십분의 십? 맞아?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우리가 말로 할 줄 알아야 돼. 잘 봐. 자, 봐야 돼. 전체 학생에서 일반을 뽑는 확률 분의 전체 학생에서 일반 남자를 뽑는 확률은 일반에 들어가서 남자를 뽑는 확률과 똑같아. 자, 다시 전체에서 일반을 뽑는 확률. 준영아, 어, 눈빛 좋아. 오늘 그래요. 좋아. 어, 야, 선생님 아프잖아. 어제 피나 있어. 자, 전체 학생에서 일반을 뽑는 확률 분의 전체 학생에서 일반 남자를 뽑는 확률은 학생 하나를 골라서 그 학생이 일반이었을 때 걔가 하필 남자일 확률과 똑같아. 알았니? 오케이. 선생님이 칠십구 쪽 위에다가 적어놓으면 아주 좋겠죠. 그죠? 전에 다 했던 거라 다 적혀 있겠지만, 아, 맞아. 그랬었지? 맞아. 저 내용이었어. 자, 그럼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요. 자, 내가 학생 하나를 딱 골랐다. 근데 그 학생이 일반이었을 때 하필 걔가 남자일 확률. 그러면은 자, 해설지는 다 이렇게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어? 일반이었어? 사십 명. 근데 걔가 하필 남자야? 끝. 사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오케이? 우리가 그냥 앞에 편안하게 했던 것처럼 그냥 똑같이 하면 돼. 이런 공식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는 그냥 사분의 일 하면 되는 거라고. 자, 잘 봐 이제. 선생님이 누가 하나 딱 골랐어. 근데 걔가 하필 여학생이었을 때 그 학생이 이 반일 확률. 그럼 어, 어떻게 해야 돼? 하필 걔가 여학생이었을 때 오십 분의 일. 걔가 이 반일 확률 이십 분, 오분의 이 하면 되겠죠.
그지? 그럼 그, 그걸 기호로 보면 어떻게 돼? 자, 내가 누구 하나를 뽑았어. 근데 걔가 하필 여학생이었을 때. 여학생이 먼저 일어났어요? 근데 걔가 하필 이 반일 확률 그러면 오분의 이라고 하면 되겠죠. 알겠니? 다시 한번. 자, 여학생 다 모아, 모아놓고 몇 반이야? 너 몇 반이야? 이 반 확률 오분의 이 해도 되고요. 하나 골랐는데 여학생이었을 때 하필 그 학생이 이 반일 확률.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은 자, 이제 한번 해보자. P 음, 음, D bar A는 얼마일까? 해볼까 한번? D bar A 얼마야? 얼마니? 채영이 얼마야?
사십 분의 사분의
뭐라고 안 들려? 사분의? 그렇죠. 사분의? 사분의 그렇죠. 사분의 삼이지. 잘했어. 이 뜻이 뭐야? 하필 내가 누구 하나를 골랐는데 여학생, 나 일 반이었을 때 여학생 확률이죠. 그죠? 왜? A. A 전체가 사십 명이잖아. 사십분의, 그 다음 뭐야? D지. 그러면 사십분의 삼십. 오케이? 간단하지? 자, 실제 이게 요게 다 나와. 요게 십일 번 삼 점 나온단 말이야. 간단하죠? 그죠? 알기만 하면 맞추면 너무나 쉬운 문제. 자, 그럼 봐봐, 이제. 여기. 자, 백구십칠 번. 백구십칠 번이야. 자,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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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써있어. 근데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았더니 여학생이었을 때, 그럼 뭐니? 여학생 전체 명수 이십 명 분의 란 얘기죠. 그죠? 여학생이었을 때 하필 걔가 방과후가 A래. 그럼 뭐야? 이십 분의 팔. 개쉽지? 그지? 이거! 이게 수능에 나와. 이게. 간단하지? 그죠? 알면 너무나 쉬운 거야. 근데 그걸 굳이 식으로 막 P, A, F, bar, A 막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죠? 알았니 이거 이해? 좋아요. 두 번째는 아몬드 땅콩 유형이야. 자, 요거는 이제 그, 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꼴인데, 쌤이 그냥 항상 아몬드 땅콩 유형 내가 이름을 지었어요. 자, 문제를 적읍시다. 자, 문제. 음. 자, 얘는 어디다가 적으면 좋은 거 하니? 적어놓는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구십 페이지. 에다가 적으면, 적으면 좋아요. 근데 여기 있네? 근데 여기 있네. 있어도 굳이 뭐. 어, 근데 그냥 적어놔. 그냥. P는 확률이야. 자, 이 딱 두 문제만 암기하면 오늘 수업 끝나요. 너무 쉬워. 두 개를 비교를 해서 같이 기억하는 게 좋아. 두 개. 자, 시험에는 얘가 나올 수도 있고 얘가 나올 수도 있어. 만약에 수능에 이걸로 나온다면 삼 점짜리 나와요. 다음에 얘로 나오면 삼 점 또는 사 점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즉 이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 있으면 그냥 삼 점 먹는 거지. 그지? 이거. 자, 일단 문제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열 개의 초콜릿 안에를 볼 수가 없어. 근데 그 안에 여섯 개는 땅콩이 들어있고 네 개는 아몬드가 들어있대. 어, 그 안에 내가 뭔지는 몰라. 일단 먹어자, 먹어봐야지 아는 거야. 그죠? 근데 두 개를 연속하여 먹었을 때 두 번째 초콜릿에 아몬드가 들어있을 확률이야. 두 번째 초콜릿이 들어있어야 돼. 그지? 그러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아몬드가 땅콩이랑 관계없다는 거야. 그냥 두 번째만 초콜릿이 들어있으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럼 나는 어떤 상황을 생각해야 돼?
하나, 기억. A. 자, 어떤 상황이야? 어, 아몬드를 먹은 다음에 또 아몬드를 먹을 수도 있다. 어쨌거나 두 번째 아몬드면 되는 거니까. 다음 두 번째 상황. 뭐야? 처음엔 땅콩 먹었어. 근데 두 번째 아몬드 먹으면 요거, 요것도 되는 거지. 그지? 내가 아, 아 먹든 땅, 아 먹든 어쨌거나 두 번째 아몬드 먹었잖아. 맞아? 그러면 이왕, 그러면 이거 또는 얘인 거니까 이 확률과 이 확률을 어떻게 해야 돼? 곱해 더해? 더하지? 그지? 왜? 아몬드 아몬드 먹거나 땅콩 아몬드 먹으니까. 맞아? 얘 이거나 얘인 거죠. 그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제 자, 열 개가 있어. 근데 아몬드가 네 개 있대. 그럼 이제 첫 번째 아몬드 먹을 확률 얼마야? 십분의 사예요. 다음. 자, 두 개를 연속하여 먹었으니까 곱하기지? 그러면 두 번째도 아몬드 확률? 이미 하나 이제 먹었잖아. 그럼 남은 게 아홉 개야. 그죠? 그러면 아홉 개에서 아몬드는 세 개 남았지? 이렇게. 그죠? 신영이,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불러보세요. 그렇지. 십분의 육 곱하기 구분의 사. 그렇죠. 구분의 사. 아몬드는 네 개일 테니까. 그럼 이제 이십과 이십. 내가 이거 요, 그러면 지금 A가 얘고 B가 얘면 요 문제의 답은 A 더하기 B가 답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여긴 좀, 좀 달라. 두 개를 먹었는데 라고 돼 있어. 먹었는데 하필 두 번째에 아몬드가 들어있었을 때 라고 돼 있죠. 때. 우리가 보통 이제 확률 문제를 풀 때 항상 때 앞에가 분모의 역할을 하는 거지. 다음 때 뒤가 분자인 거고요. 아니? 어? 그러면 잠깐만. 아까 일 번 문제는 그냥 두 개를 먹어서 두 번째에 초콜릿이 들어있을 확률을 구하는 거야. 맞아? 근데 얘는 두 개를 먹었는데 두 번째 초콜릿이 들어, 아몬드 들어있었대. 지금 일 번 상황이 일어난 거야. 벌써. 자, 어, 뭐라고 닮았어? 내가 일 반 들어간 거야. 이미. 이미 일 반 안에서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이 문제랑 이 문제 좀, 좀 닮았어. 왜? 이 문제는 뭐야? 전체에서 일 반 남자 뽑는 거랑 내가 일 반에 들어가서 뽑는 거랑 좀 다르죠. 그죠? 자, 그냥 이 상황에서 두 번째 아몬드를 먹는 거랑, 자, 두 개를 먹었는데 아몬드가 들어있었대. 두 번째에. 그럼, 그럼 뭐야? 이 일 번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벌써 이미. 오케이? 그럼 요, 요거 좀 달, 좀 달라요. 자, A와 B의 합 상황이 일어났어. 그럼 뭐야? A 플러스 B 분의 두 번째의 아몬드가 먹었을 모든 확률 분의 하필 그 상황에서 첫 번째가 아몬드일 확률. 그럼 뭐야? 내가 두 번째로 아몬드를 먹었지만 첫 번째도 아몬드였을 확률을 구하는 거야. 그럼 뭐야? A 더하기 B분의 첫 번째 아몬드 먹었을 A가 위로 올라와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A 더하기 B분의 A. 아래 거는 뭐야? 두 번째 아몬드가 들어있을 모든 확률 중에서 하필 첫 번째, 그러면 첫 번째가 아몬드 확률을 이렇게 올려주면 되는 거죠. 그럼 봐봐 이제 선생님 근데 얘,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 아닌가요? 자, 얘가 이 문제가 사 점짜리로 바뀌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 상황을 되게 많이 줘요. A 상황, B 상황, C 상황을 줘요. 또는 뭐 이렇게 N개를 줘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있다 그랬는데 그 중에 이거 이렇게 바뀌어. 똑같이 자, 상황 두 개에서 하나 올리든 상황 여러 개 하나 올리든 똑같잖아 방식은. 그죠? 그러면 모든 상황 중에 하필 걔 이거 요런 사 점짜리 쉽지? 그지? 이게 조건부확률. 알았니? 같이 해보자. 자, 다 이제 초도지 요거 하고 이제 좀 시간 줄게. 잘 봐. 열 개 중에 당첨이 세 개야. 그러면은 채연아, 꽝은 몇 개란 얘기야? 꽝은? 그렇죠. 일곱 개란 얘기죠. 꽝. 이거는 뭐 초등학생들도 다 할 수 있고요. 자, 갑이 먼저 뽑고 을이 그 다음 뽑는 거야. 맞니? 갑과 을이 차례로 뽑는데 연속이야? 그러면 아, 나는 일단 곱하기구나. 그렇죠. 근데 하필 을이 당첨됐대. 그러면은 상황이 이제 두 개로 쪼개지지. 갑과 을이 뽑는데 을은 무조건 당첨이어야 돼. 동그라미 그렇죠. 근데 갑은 당첨일 수도 있고 꽝일 수도 있어요. 맞니? 그러면 갑과 을이 당당이거나 꽝당이겠죠. 왜? 어쨌거나 을만 당첨이면 되니까. 맞아? 그럼 지금 내가 구한 답은 뭐야? 일 번의 확률과 이 번의 확률을 어떻게 해야 돼? 곱해 더하죠. 그렇죠. 더하면 되는 거야. 왜? 일 번이거나 이 번인 거니까. 맞아? 그러면은 당당이야. 당당. 당당하게 가보자. 그건 뭐야? 십분의 삼, 구분의 일. 당당하게. 그죠? 다음에 민경이 꽝당 뭐야? 꽝당. 빨리.
십분의 칠.
그렇죠. 십분의 칠 곱하기 구분의 삼. 그렇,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뭐야? 을이 당첨된 요 두 개의 확률. 그러면 되었을 때, 당첨이었을 때 때 앞에가 분모. 그러면 아, 두 번째 을이 당첨되었다? 그럼 뭐니? 일 더하기 이. 을이 당첨되는 모든 확률 분의. 하필 그 중에서 갑도 당첨, 또 뭐야? 갑이 당첨한 일 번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지. 간단하지? 그지? 이거. 자, 오늘 배운 요 딱 두 문제만 맞추면 다른 거 안 나와. 오케이? 알겠니 이거? 이거. 자, 한 번 더 해봅시다.